대다수 여성분들이 생리불순이나 생리통 혹은 자궁난소질환으로 진료를 보면 원인을 호르몬 불균형이라고 듣는 경우가 많습니다. 갑상선 호르몬 이상, 유방 호르몬 이상, 난소 호르몬 이상. 그렇기 때문에 이를 조절하기 위해서 보통 호르몬제를 처방받고 일정 기간 또는 장기간 복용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건강할 때는요, 이런 호르몬들이 우리 각 신체 장기와 기관들에서 정상적으로 분비되고 조절됩니다. 그러므로 증상을 빨리 해결하고 수치를 정상적으로 만들어야겠다는 조급함과 걱정, 두려움으로 내 몸과 건강을 인위적인 약물로 조절하는 것보다 우선되어야 하는 것은 호르몬 불균형의 원인을 찾아 스스로 건강을 회복하려는 노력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인체를 소우주에 비유합니다. 태양계를 돌고 있는 수많은 행성들 중 하나인 지구도 자연과 우주의 일부분이므로 그곳에서 태어나고 자라고 생명을 다하는 우리 인체도 달이 차고 기울며 절기와 계절이 바뀌고 밤낮이 바뀌는 이러한 자연의 흐름 속에 역행하지 않고 순응하며 살아가는 것이 건강과 면역을 향상시키고 유지해가는 핵심입니다. 이러한 우주와 자연의 원리에 입각해서 질병을 치료하고 건강을 회복하는 것이 한의학적인 치료의 원리입니다. 호르몬의 불균형은요, 한의학에서는 오장육부 간의 부조화라고 봅니다. 우리 생명이 유지되기 위해 필요한 세 가지 요소가 있는데요. 먹고, 자고, 배설하는 과정입니다. 오장육부 간의 부조화, 즉 호르몬의 불균형은 우리가 매일매일 먹고 자고 배설하는 과정에서 발생하고 악화됩니다. 현대인들은 발전된 문명의 혜택을 누리는 반면에 점차 자연과 멀어지는 생활을 하게 됩니다. 불규칙한 식사와 수면, 인스턴트와 각종 배달 음식들, 인공 감미료가 많이 함유된 다양한 먹거리, 전자파, 환경 호르몬들이 쌓여가며 갑상선이나 유방 등 여성 건강에 영향을 미치고요. 또한 무엇보다 중요한 배설의 과정에 해당하는 생리에도 영향을 미치며 자궁 난소 질환을 발병, 악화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즉, 여성들의 생리 및 자궁 난소에 발생하는 다양한 질환들은 독감처럼 바이러스에 의해서 외부로부터 유입되는 질환이 아닌 스스로가 갖고 태어난 체질과 성격, 하루하루 먹고 자고 어떠한 생각을 하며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한 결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여성들은 생리를 통해 자궁 난소가 우리에게 보내는 건강의 이상신호인 호르몬 불균형의 원인을 내 몸과 마음에서 찾아 하루하루 건강하게 생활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여성분들 호르몬 불균형을 해소하는 일상생활에서의 관리 방법에 대해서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식사와 수면 시간은 규칙적으로 합니다. 두 번째, 제철에 나오는 다양한 식재료를 이용해서 건강한 식사를 합니다. 세 번째는요, 하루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꼭 햇빛을 봅니다. 햇빛은 면역을 향상하고요, 마음을 안정시키는 호르몬의 분비를 활성화합니다. 네 번째, 일주일에 이, 삼 회 정도 유산소 운동과 요가, 또는 스트레칭, 명상 등으로 몸과 마음의 긴장을 해소합니다. 다섯 번째는 반신욕이나 족욕, 하복부 찜질 등으로 머리는 시원하게, 배꼽 아래쪽은 따뜻하게 유지해주면서 전신의 순환과 오장육부 간의 기능을 안정적으로 돕습니다. 건강은 건강보조제와 수치를 조절하는 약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루하루 건강한 먹거리와 규칙적인 수면, 운동, 긍정적인 생각, 명상 등으로 몸과 마음을 다스려 간다면 우리 몸은 스스로 호르몬을 정상적으로 분비 조절하며 건강한 삶을 영위해 갈 것입니다.